자, 이번에는 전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전선 하면 뭐가 전쟁 뭐 이런 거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서 만들어내는 경계면을 우리가 전선면이라고 하거든요. 저기 보세요. 찬공이 따공이가 만나서 전선면을 이루고 이 전선면이 지표면과 이루는 선을 전선이라고 합니다. 이 전선은요, 크게 두 가지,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전선, 한랭전선과 온난전선 두 가지를 기억을 하시는데 여러분들 일기도 본 적 있으시죠? 그 일기도에 한랭전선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표시를 하고 온난전선은 동글동글하게 표시를 합니다. 뭔가 한랭전선 차가, 차가운 느낌이죠? 뾰족뾰족하게 한 거고 온난 동글동글한 표시. 근데 지금 색깔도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나타내줬죠? 근데 학교에서 시험 볼 때 요즘에도 갱지로 나오나? 음, 요즘에도 흑, 어쨌든 흑백이잖아. 총천연 칼라로 문제집이 시험 문제가 나오진 않죠. 그래서 모양을 기억하세요. 색깔로 기억하지 마실 거. 어, 색깔로 기억해가지고 낭패 보는 친구들 많아요. 시험 문제는 칼라가 아니야. 아, 언제쯤 시험 문제도 칼라로 나올라나. 그죠? 옛날에 선생님 때는 갱지라고 해서 요즘에는 그래도 에이포지와 똑같은 종이 재질이 조금 좋은 걸로 나오긴 할 텐데 갱지, 아우, 우리 친구들 그 학교에서 요즘에 나올 것 같긴 한데 학교에서 그 집에 가정통신문 같은 거 뭐 나오잖아요. 그거 보면 회색 그 막 있잖아. 시험 볼 때 긴장하면 땀나면 진짜 아우 진짜 완전 짜증나는 그런 걸로 시험이 나왔는데 거기 나오면 칼라가 아니기 때문에 모양으로 기억하시고. 자, 한랭전선의 특징 엄청 많아. 한랭전선은 찬공이가 따공이를 밀어 올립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 찬공이는 아래로 들어가요. 따공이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어. 근데 찬공이가 따공이를 이렇게 파고 들어가잖아. 왜? 우리 친구들 추울 때 바깥에 들어가 나와 있다가 집에 들어가 아우 추워 하고 손을 이렇게 이불 밑에 딱 넣으면 너무 따뜻하지. 그런 것처럼 찬공이가 따공이를 밀어 올린다. 근데 이게 되게 급격하게 밀어 올려요. 올려요. 그래서 전선면의 기울기가 되게 급해요. 기울기는 급하게 나타나고, 자, 찬공이가 따공이를 밀어 올려 공기가 올라가네. 구름 만들어지는 거 생각해 볼까? 구름이 생성되려면 이런저런 이유로 공기가 상승해야 된다 그랬죠? 자, 여기 보자. 공기가 상승해서 구름이 만들어지는데 적란운 하고 나와 있죠. 적운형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적운형 구름이 만들어지는데 적운형 구름이라고 하는 건 위로 높게 솟아오른 구름을 이야기해요. 좁은 지역에 높게 솟아오른 구름을 이야기한다. 자, 이러한 적운형 구름 보면 여기가 전선면이 지표면과 닿아 있는 부분, 여기가 전선이라고 그랬죠? 전선의 뒤쪽에 나타나 있어요. 얘 진행 방향 이렇게 되거든요. 전선의 뒤쪽으로 적운형 구름이 있어서 비가 내릴 때 전선 뒤쪽으로 좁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립니다. 어, 소나기 하면 되게 낭만적이지 않니? 여러분 모르나? 음, 소나기는 낭만적이야. 자, 요렇게 여러분이 특징을 기억해 주시고, 조금 아까 내가 뭐라 그랬지? 얘는 이렇게 간다고 그랬죠? 아, 이것도 알려줄까? 왜 그런지? 우리나라 좋은 나라. 난 이거 그릴 때마다 꼭 그러지더라. 여기 제주도, 독도, 일본. 하하하. 자, 이렇게 그리면 우리나라는 편서풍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구는요, 북반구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세 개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 우리나라 중위도 지역에 편서풍대에 위치를 해서 항상 이렇게 바람이 불고 있어요. 근데요, 선생님, 오늘 아침에 나 북풍이 불던데요. <laughs> 그거는 작게 부는 바람을 이야기하는 거고, 전체적으로 크게 봤을 때 대체적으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가고 있다. 큰 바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런 것들은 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을 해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 서 있거든? 그럼 어떻게 될까? 따공이 지역에 있고 날씨가 맑았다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기온이 내려가고 기온이 내려가고 어찌 됩니까? 그렇지. 기온 내려가고 비가 내릴 거야. 이렇게 한랭전선을 알아두시고요. 그렇다면 온난전선은 따공이가 찬공이를 타고 올라갑니다. 찬공이가 앞에 있는 거죠. 그래서 따공이가 찬공이를 타고 올라가요. 그러면 여기를 보니 전선면의 기울기가 완만하네. 전선면의 기울기가 완만해서 공기가 타고 올라갈 때 옆으로 넓게 펼쳐진 난층운 그려져 있죠? 난층운이 층운형 구름 중에 하나예요. 층운형 구름 중에 하나야. 층운형 구름, 옆으로 넓게 펼쳐진 층운형 구름이 있고요. 그럼 열, 옆으로 넓게 펼쳐진 구름에서는 뭐가 어떤 비가 내릴까? 약한 비 또는 우리가 이슬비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고 약한 비라고 나와 있는 교재도 있을 거예요. 약한 비나 이슬비, 약학비가 아니로 약한 비로 고쳐줄게요. 약한 비, 이슬비가 내립니다. 근데 위치가요, 전선이 여기잖아. 아까 한랭전선 전선의 뒤쪽이라고 그랬죠. 온난전선은 전선 앞쪽에서 비가 내린다 라는 특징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약한 비, 이슬비가. 그러면 자, 이것도 여러분들 이 교과서나 교재 등을 보시면 한랭전선은 전선면의 기울기가 급하고 적운형 구름이 형성이 되며 전선의 뒤쪽으로 이 소나기가 내리고 저 한랭전선이 지나고 나면 기온이 낮아집니다. 이렇게 막 표로 정리된 게 있을 거야. 표 기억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 머리 아파. 외우기 힘들어. 그림으로 기억하자. 그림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 아, 여기 높게 기울기가 급하니까 구름이 높게 그려지니까 이 소나기가 내리겠네. 전선에 뒤로 비가 내리네. 이렇게 가면 추워지겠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암기하기 쉬워집니다. 이 그림이 다 해석이 되면 그때 표로 정리해서 외우는 거예요. 처음부터 표로 정리해서 외우면 머리 뽀사지지 않니? 난 암기가 잘 안 되던데. 그림으로 그려서 한 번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백지복습법이에요. 선생님이 추천하는 공부 방법 중에 또 다른 하나, 백지복습법. 백지로 딱 가져다 놓고 한랭전선이 뭐였지? 그래, 찬 공기가 따공이를 밀어 올리는 거였어. 그러면 급하니, 기울기가 급하니까 구름이 높게 솟아오르겠네? 아, 적운형 구름이니까 소나기 내리겠네? 이렇게 그려가면서 빈 공간에 그려가면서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백지복습법 추천하면서 요 내용 정리 부탁드려요.